안녕하세요. 호주 사는 떼주입니다. 오늘은 안시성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예전에 안시성을 찍었었는데 너무 오래되고 정보가 좀 바뀐 것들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내렸거든요. 근데 또 안시성을 꼭 해야 하는 주간 미션인데 모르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저도 정확히는 잘은 몰라요. 뭐 어떻게 해야 최고 점수 받고 이런 건 모르는데 그냥 클리어해서 나쁘지 않은 경험치 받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메뉴 누르시고 주간도전, 안시성 아끼문 이 두 개는 매주 해야 돼요. 경험치를 압도적으로 많이 주기 때문이죠. 안시성을 클릭해주고요. 참여하기, 안시성으로 가집니다. 여기에서 사람 많이 모여있죠. 그만큼 인기가 많죠, 안시성이. 자, 모병관 누르시고 참가! 그럼 자동으로 등록이 되고 다른 사람들이 이제 되면 랜덤으로 이제 들어가집니다. 살수가 많아야지 잘 깨더라고요. 살수분들이 세가지고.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은 미니게임이죠. 그래서 뭐 물량 막기 게임인데 몹들이 오면은 안시성을 지키는 거예요. 마법 써서 잡고 포탑 깔고 잡고 목채 깔아가지고 방어선 만들고, 그래서 20단계까지 깨면 경험치를 주는데 한 1000조 정도 주거든요. 어마어마한 경험치죠. 채굴을 밤새도록 돌려도 1000조를 못 받는데 한 몇 분 걸리더라? 한 20분 안 걸릴걸요? 그 시간 안에 1000조를 주니까 개사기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해야 되는 컨텐츠죠. 지금 744렙에 1렙 하는데 한 3000조 드나 하는데 1000조를 주니까 요거랑 아끼문만 떼어도 근 1렙이 되는 겁니다. 1렙업이. 이걸로 채굴 돌리면은 광부 도시락이 얼만데, 그죠? 몇 천만이거든요. 그러니까 엄청난 해자 주간 미션이고 일주일에 1회씩 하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포상이 금전도 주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1100조 써있죠. 20단계까지 가면 1100조에다가 금전도 주고, 중간에 망해도 이 정도는 준다는 소리예요. 19단계 가면 80% 주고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보시면은 전표, 여기서부터 19단계쯤 가면 금전도 주고 전표도 주죠. 방어 성공하면 35만 주는구나. 100만 전표도 상당히 큽니다. 근데 또 몹을 너무 안 잡아서 공운이 떨어지면은 다 안 주는 거죠. 시작됐죠. 보시면은 주술사고 수호탑, 이거 포탑을 한 개 주고요. 여기 사람들 많죠. 12시, 뭐 9시, 3시 이렇게 대충 나눠서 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9시를 좋아해요. 그래서 9시로 가겠습니다. 저는.
포탑을 설치해 주시면 얘가 이제 포토캐논 같은 거죠. 얘가 쏠 거고, 보시면은 스킬이 요거밖에 없어요. 요것만 가지고 싸우는 건데, 몹을 잡으면 돈이 들어와요. 그 돈으로 얘한테 버프 물약을 사는 겁니다. 강해지는 거, 공증 마치 이런 거를 사서 5개씩 먹을 수 있어요, 최대. 그래서 점점 세게 만든 다음에 깨는 것이겠죠. 20단계까지. 처음에는 약해가지고 주술사가 별로 더 잘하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려워요. 이렇게 잡긴 잡는데 쿨이 길고 이렇게 평타를 쳐도 되고, 근데 초반에는 타워가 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잡아줍니다. 야, 몸 놓친다. 컨이 되면은 이걸로도 잡고, 그 다음에 또 이거 광역기로 때려주시고요. 처음엔 이렇게 좀 밀리는 감이 있어요. 살수분이 잘 잡죠. 주술사가 여기서는 좀 힘들어요. 살수가 개사기고요. 일단은 2,900원이 들어왔죠. 버프를 먹어줍니다. 그래서 공격력하고 마치랑 뭐 되는 대로 다 먹어요. 5단계까지. 그래서 세게 만든 어야 몹이 잘 죽거든요. 앞에 나가서 패줍니다, 그냥. 아, 한 방에 죽네요, 이제. 그죠? 또 패줘요, 이렇게. 그 다음에 쿨이 남으면은 또 다른 스킬 써주고, 이런 광역으로 패주고, 또 얘는 그냥 혼자 가는 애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 돼요. 돈을 버는 거예요. 돈을 벌어서 템을 사서 막는 그런 구조입니다. 염화강체 또 한번 잡아주고. 오, 잘 잡힌다. 좋아, 좋아, 좋아. 살수가 개사기예요. 낫던지기가 쭉쭉 나가면서 몹을 싹 쓸어주거든요. 4,800원 모였죠. 또 버프를 해줍니다. 마치 하나 먹어줄게요. 그리고 또 2개 더 먹을 수 있으니까 공증이 효과가 좋은 것 같아서 공증 하나 더 먹고, 자, 공증 5개, 마치 5개까지 먹어지니까 그 이상 드시지 마시고요. 보시면 목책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방어선이에요. 제 면만 일단, 남의 면은 여력이 안 되니까 이렇게 막아주면 몸빵을 해줍니다, 애들이. 이런 식으로 좀 안전하게 가는 거죠. 깨기 위해서. 자, 광역마법 써주고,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20단계까지 가면 끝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이렇게 쿨 남을 때 또 써주고, 점점 몹이 한 방에 안 죽죠. 좋아, 좋아요. 요게 핵심 스킬이구만, 그죠? 요게 됐다 아프네요. 오케이. 대충 각 나오죠, 이제. 3,900원이 또 모였습니다. 또 버프를, 공증이 효과가 좋은 것 같아서 공증 2개 먹고, 5단계까지 됐나? 4단계 하나 더 먹을 수 있네요. 하나 더. 조금 이따 먹고, 그리고 여기 물약이 있어요. 이거를 먹어야지 마나를 채워줍니다. 자, 먹어주고, 앞에 마중 나가서 뚜깝 해줄게요. 시간을 벌기 위해.
그러니까 보통은 제 굴만 잘 막으면 돼요. 다른 데서 엄청 똥을 싸지 않는 이상은. 물론 예, 이렇게 잡아주고 한 마리짜리 써주고, 피지컬이 좋으신 분들은 더 잘하실 텐데 저는 구리기 때문에. 자, 잡아줍니다. 광역 마법 3메인화. 저 12시 약간 아닌가? 밀리신 건가? 모르겠다. 좀 도와줍니다. 왜냐면 한쪽이라도 뚫리면은 끝나기 때문에. 여기 피가 보이시죠? 이게 피가 달거든요. 목책 누가 내 거에 깔아줬다. 감사하게. 3,700원. 공증 하나 더 먹으면 5개거든요. 이제 더 이상 안 먹어도 되고요. 2,000. 그 다음에 또 1,500원 남았기 때문에 마취를 최대한 먹어주겠습니다. 자, 마취 먹었고, 마취 3개 더 먹어야 되네. 그죠? 또 나가서 패줍니다. 패잡! 한 방이 나오죠? 이렇게 한 마리 세는 거 이런 걸로 잡아주고, 또 쿨이 돌면은 한번 써주고, 아유, 안 죽는다 이제 한 방에. 마나 한번 채워주고, 또 쿨 돌면 써주고, 슬슬 밀리는 느낌 좀 나는데, 어우씨. 그래도 괜찮아요. 아직은 괜찮아요. 포탑이 있기 때문에 포탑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4,000원 모였죠? 마치 2개. 하나만 더 먹을 수 있네요. 이제 또 돈 모으면은 아직 물량 많기 때문에 돈을 냅두겠습니다. 또 마중을 나갑니다. 금방 깨죠? 벌써 4단계쯤 되나? 자, 또 나가서 패잡 한 방 나옵니다. 오케이, 한 방 나와. 이렇게 한 마리짜리는 그냥 하나로 쳐주고, 아, 딸피가 남네. 잡아주고, 잡아주고, 광역기 쿨 안 됐어. 광역기 오케이. 아직까진 괜찮죠? 무난합니다. 다른 분들도 잘 잡고 있기 때문에. 여기 우측에 보시면 점수가 있죠? 208점. 어차피 고득점은 못합니다. 더 잘 잡는 분들이 많아서 그냥 1인분 한다 생각하면 돼요. 자기 굴 맞고. 자, 5,000원 모였죠. 돈이 쭉쭉 모이죠. 5단계 마치도 끝났고, 다음 거. 개인적으로 시강이 좋아요. 이거를 하면은 쿨이 줄어요. 그래가지고 자주 쓸 수 있거든요, 마법을. 그러니까 계속 쓰면 좋잖아요, 이 마법을. 빨리빨리 도니까. 보시면은 한번 썼죠? 이거 갈기고 또 조금 있다가 금방 차죠. 이게 5단계까지 가면, 아유, 마나 없다. 자, 한번 쏴주시고, 안 죽는다, 뭐, 아이씨. 쏴주고, 막을만 하죠, 아직까지는. 자, 도달하기 전에 또 목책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상관이 없어요.
자, 나쁘지 않아요. 1인분은 합니다. 그죠? 그래서 조금 위에가 힘들어 보인다 그러면 위에 가서 좀 도와주시고. 예. 자, 4,600원. 마취도 다 먹었고 시정 강화를 다 먹을게요. 쿨감 써있죠. 쿨감 20% 감소, 다 먹으면 50% 감소니까 반이 주는 거죠. 개꿀이죠. 자, 마중 나가서 이제 마법이 자주 나갈 겁니다. 싸주고 한번 갈겨주고, 새는 몹은 단일 요걸로 잡아주고, 자, 잡아주고. 이쯤 되면은 그냥 저 단일 마법 안 쓰고 광역으로만 쿨 찰 때만 해줘도 충분히 막지 않나 싶습니다. 타워도 있기 때문에. 자, 갈겨주고 죽여주고, 잡몹은 타워가 잡아주기 때문에. 오케이, 깔끔하죠. 3,000원 또 모였고, 이제 뭘 올려줄까? 이속을 해주겠습니다. 푸더크로 빨리 가서 빨리 조지고 올 수 있기 때문에. 내 자리에 목책 깔아주시네. 감사합니다. 목책. 제가 허접하게 느껴졌는지 잘 도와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자, 나가서 또 조져줍니다. 쿨이 금방 돌죠? 그래가지고 이제 연속으로 쓸 수 있어요. 금방금방. 써주고, 또 이거 한번 휘린드 한번 써주고, 염화강체. 아, 쿨이 나쁘지 않죠? 이 정도면은 충분한 안정권입니다. 좀 이따가 이제 Meteor Strike처럼 이렇게 불 떨어지는 전체 공격기 템을 살 수가 있기 때문에 몹이 좀 몰린다 싶으면 그거 갈겨주면 됩니다. 다 막았죠? 충분히. 목책 두꺼운 거 봐. 이거 안전빵으로 깨겠습니다. 딱 보니까. 자, 이속도 만땅 찍어주겠습니다. 4단계, 5단계. 풀로 됐고요. 또 마중 나가겠습니다. 아, 금방 수월하게 깬다. 그죠? 파티를 잘 만났어요. 이거는. 아주 감사합니다. 아유, 무난하죠. 몹이 뒤로 못 가죠, 이제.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한 마리짜리. 그냥 이걸로 또 쏴도 될 것 같아요. 갈겨주고. 뭐 재미가 있다고 할 수는 없는데 의무감에 합니다. 보상이 너무 좋기 때문에 경험치가. 이거 채굴로 치면은 1000만 전 이상의 값어치입니다. 자, 타워가 잡아줄 거고, 안 잡으면 내가 잡. 좋아. 3,700원. 이제 뭘 업그레이드 해줄까요? 사실 저도 잘 몰라요, 여기서부터. 방어도? 방어도는 솔직히 안 딸리는 것 같은데? 그죠? 마법 강화가 있고, 폭류유성 하나 비상용으로 사놓겠습니다. 쓸 일이 없을 것 같은데 밀리게 되면은 저걸 갈겨주면 몹을 초기화할 수 있거든요. 다 죽어요. 그래서 언제 좀 안 죽는다, 몹. 보셨죠? 이렇게 안 죽습니다. 이제 점점 난이도가 올라가는 거죠. 근데 목책이 많기 때문에 시간을 벌 수 있어서 충분히 다 잡습니다.
자, 좀 아픈데? 이럴 때는 물약 하나 먹어주고 방어도를 먹어줘야겠네. 그죠? 아프네. 방어도를 먹겠습니다. 이제 방어도 먹고 물약 몇 개 샀습니다. 지금 몇 단계? 12단계죠. 벌써. 금방이죠. 반 넘게 했어요. 10분 걸렸나? 아주 쉽죠. 파티원들이 개꿀입니다. 너무 잘하셔서 보시면 제가 점수가 제일 낮거든요. 제일 못한다는 소리인데 저분들이 목책 다 깔아주고 하는 거죠. 너무 여유가 있으시니까 본인 라인이. 근데 저도 지금 뭐 이제는 나쁘지 않아요. 그죠? 반 이상. 저 뭐야. 막사 출연 저거 깨야 되는데 일단 가는 거부터 잡을게요. 물약 하나 먹어주고. 자, 폭류유성 한번 써보겠습니다. 폭류유성! 아까 3,000원짜리. 이걸로 몹이 쌓일 것 같으면 한 번씩 갈겨주면 돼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죽었다. 자, 갈겨줍니다. 민폐각까지는 안 나오도록 열심히. 빨리 죽여. 타워가 마무리 해주겠죠. 자, 물약 먹고 방어도 2개. 몇 단이야? 3단. 2개 더 먹어야 되네. 자, 돈 모으겠습니다. 아야, 나 낑길 뻔했다. 이제 몹이 세집니다. 보시면은 딱 봐도 세게 생겼죠. 조져! 와, 안 죽는다 한 방에. 그죠? 그래도 충분하죠. 아주 위험한 수준은 아니에요. 이렇게 무빙 샷으로 같이 이동하면서 뚜깝 해줍니다. 오케이, 충분하죠. 목책이 많기 때문에 시간을 벌 수 있다는 점. 목책이 중요해요. 그래서 몸빵으로 돈 여유 될 때마다 목책을. 저는 다른 분들이 깔아주셔서 감사하게도. 자, 좀 밀려도 위에도 밀리네요. 보면은. 그죠? 저만 밀린 게 아니고 몹이 센 거예요 지금. 자, 3,200원 방어도를 사겠습니다. 방어도도 끝났어요 이제. 방어도 끝났고. 자, 어야야, 이거 좀 무서운데? 나 죽는 거 아니야? 어씨, 목책 많이 까졌어요. 그래도 아직 괜찮습니다. 어후, 안시성 터치도 못하고 있죠, 몹들이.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지금. 15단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 2단계만 버티면 끝이라. 잡았죠. 좋아요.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아, 물약이 없다 근데.
자, 물약 좀 사고 오겠습니다. 무서우니까. 아, 저기 고인물 형님들이 많아서 좋아요. 한 개만 사고 폭류유성 법서를 하나 사겠습니다. 몹이 좀 센 관계로. 물약 먹고 거의 다 깼다 근데, 그죠? 죽어! 폭류유성은 아껴두겠습니다. 아직은 목책이 너무 많기 때문에 안전빵이라. 이거 잡고 저 위에 한번 잡으러 가겠습니다. 여기가 좀 많네. 아, 여기 써도 되겠다. 폭류유성! 싹 죽었죠? 개꿀. 써주고 마무리 정리해주고. 물약, 아, 템 사러 가야 되는데 빨리 죽어. 자, 템 사고 오겠습니다. 3,900원. 폭류유성 하나 더 사도 되겠다. 이제 버프는 거의 다 먹었기 때문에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이거랑 피 채워주는 거 안전빵으로 한 3개 사고 됐죠. 몹한테 좀 밀리는 것 같으면 폭류유성을 써주면 되는 거죠. 쉽죠? 17단계입니다. 3단계만 하면 클리어인데 충분히 깨요. 목책이 너무 많아. 너무 잘해 우리 팀. 사랑합니다 우리 팀. 아, 버스 탔습니다. 2번 3번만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4번 염화강체까지. 자, 충분히 1인분 했죠. 그리고 여기 가서 이제 잡아주면 됩니다. 물약 하나 먹어주고. 아, 이거 잘못 눌렀어요. 큰일 날 뻔했네. 물약 먹고 거의 다 깼어요. 한 2단계만 깨면 되기 때문에 어영부영 깹니다 이거. 뭐야, 왜 안 죽어. 오케이. 다시. 좀 세 보인다 이놈들. 하지만 나에겐 폭류 유성이 있기 때문에 괜찮지. 자, 몹이 잘 안 죽죠 이제. 두 탄 남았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요. 다 깼잖아요 지금, 그죠? 이럴 때는 아낌없이 폭류 유성을 갈겨줍니다. 왜냐면 돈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주고 5,000원이 또 모였잖아요. 그럼 또 사면 되는 거거든요. 자, 물약 하나 빨고. 자, 위에 폭류유성 한번 갈기러 가겠습니다. 폭류유성! 별거 없죠잉. 두 단 남았어요. 이제 끝났어요. 냅두고 3,000원이 또 있습니다. 아, 물약이 없네 근데. 폭류유성 사야 되는데. 자, 아, 여기 낑긴 몹을 잡으라네요. 자, 폭류 유성! 아낌없이 써줍니다. 왜냐면 끝났어요 이제. 한 탄 남아가지고. 근데 폭류유성을 또 살 돈은 안되고 가서 물약 먹으면서 비비겠습니다. 야, 자, 어디 들어가 이놈. 저거 빼. 나와 이 새끼야.
몹이 좀 세졌는데 그래봤자 막탄이랑 이제 끝났습니다. 목책이 너무 많아. 내 타워도 여기 숨어있는 거 보이시죠? 흉마의 아버지의 수호탑. 저 친구가 마무리를 쳐주기 때문에 1300원 남았네. 19단이에요. 하나 남았어요. 막탄인가 보다. 이거 하고 보상 받으면 끝. 폭류성을 못 사는 게 좀 아쉽네요. 이제. 자, 나가서 맞짱을 까주겠습니다. 피가 안 달죠, 잘. 별로 아파하지 않아요, 몹들이. 그래서 목책이 필요한 겁니다. 몹한테 밀리는 걸 대비해서. 자, 막탄. 물약 하나 먹어주고. 자, 야, 나 가둘라고 하지마, 무서워. 생각보다 금방이다. 이거 투자할 만한 값어치가 있네요. 시간, 그죠? 1000조 넘게 주는데 10분 각이면은. 자, 물약 하나 먹고 막탄이기 때문에. 죽어! 오케이, 거의 다 잡았어요. 폭류성 하나 사겠습니다. 막타를 위해. 물약 하나 먹고. 저 위에 몹들이 가는데 충분히 제 쪽 맞고 가겠습니다. 충분히 깼기 때문에. 자, 잡아주고. 폭류 유성! 별로 안 죽네 이제. 세네 이놈들. 그래도 나에게는 목책이 있기 때문에 무섭지 않습니다. 근데 나 물약 없다. 씨. 죽으면 안 되는데. 자, 거의 다 잡았죠. 이거 하고 12시 도와주면 끝날 것 같습니다. 아이씨, 만화 없다. 물약 사고 올게요. 어차피 타워가 있기 때문에 걱정이 없다는 거. 물약 먹고 끝났죠. 3마리 남았다는데 3마리 어딨어. 자, 마지막 거의 끝마당 같은데. 4마리 어딨어? 아, 한 마리 남았다. 끝! 성공! 천조 내게 오라! 보상을 한번 볼게요. 어떻게 받나. 아, 천조 하려면 채굴을 얼마를 돌려야 돼. 그죠? 자, 이렇게 끝났죠? 그 다음에 아까 이 아저씨 눌러요. 전투 포상 받기, 포상 수령 써있죠? 매주 1회 가능, 월요일 0시 초기화. 수령. 보시면 990조 나쁘지 않아요. 1000조죠. 전표 90만, 금전 31만 5천. 아유, 만족스럽죠. 받겠습니다, 당연히. 1000조 대충 들어왔죠. 개꿀. 렙업 되나? 무조건 이득이죠, 하는 게. 그 다음에 악기문까지 돌면은 또 1000조. 개이득. 렙업은 안 되네요. 아쉽게.
8333. 8333. 마력 1000만 올리면은 렙업이네, 그죠? 자, 이렇게 안시성 1회 클리어하는 거 보여드렸고, 시간 투자 대비 보상이 개사기이기 때문에 6차 기준 한 10렙 오를걸요? 5렙에서 10렙 오릅니다. 6차 기준. 그러니까 무조건 해야죠. 봉래산에서 하루 종일 해도 몇 렙 못하는데 5렙 정도 이상을 올려줄 테니. 자, 아무튼 이렇게 안시성 1회 클리어하는 거 보여드렸고, 제가 안시성 고수는 아니라 간신히 클리어하는 정도인데 이 정도만 해도 1인분 하고 본인 보상 받아가면 됩니다. 팀빨도 좀 중요하거든요. 아까 안정된 팀을 만나서 목재 깔아주고 막 하잖아요. 제자리 제가 딱 봐도 허접하니까. 그런 팀 만나면 쉽게 깨는 거고, 못 깨는 팟도 있어요. 막 19단에서 망하고 그러니까 그건 약간 운빨입니다. 아무튼 안시성 클리어하는 모습 보여드렸고 주일에 꼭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